안녕하세요. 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만보 걷기 하기 좋은 장소 양재 시민의 숲 걷기입니다. 이곳에서 만보 걸으면서 오늘의 MBTI 옷장심리 OOTD 시작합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주고 싶은 아이템은 이 물결무늬 목폴라, 흰색 목폴라입니다. 그래서 가을에 이 체크 셔츠 하나쯤은 다 갖고 있고, 이렇게 체크로 된 셔츠를 입었을 때 이 단풍하고 잘 어우러지는 것 같은데, 이 체크 셔츠 이너로 이렇게 물결무늬 목폴라를 입어봤습니다. 이 하얀색은 이 또 이런 강한 색을 이렇게 연하게 중화시켜줘서 편안하게 해주기도 하고, 이 셔츠 자체가 남성 제품이기 때문에 물결 무늬로 여성스러움을 한 방울 더해주면 그게 스타일링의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도 제가 입었던 와이드 슬랙스 이거 똑같이 입었고요. 오늘은 신발을 제가 이거 에잇세컨즈에서 로퍼를 이렇게 구매한 로퍼를 신어봤는데요. 이 로퍼가 굉장히 심플해요. 그리고 이게 굽이 없어서 거의 1, 2cm 정도 되는 굽이라서 걷기에도 되게 편안합니다. 그래서 이 슬랙스에다가 로퍼를 매치해서 약간 너무 편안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좀 dress up이라 그러죠. dress up을 해주고 셔츠랑 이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습니다. MBTI 옷장 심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